안녕하세요. 어도비 공인 전문가 GATEDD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일러스트레이터 tip and trick은 포토샵에는 있고 일러스트레이터에는 없는 그레이디언트 중에서 angle gradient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포토샵의 angle gradient는 기존 gradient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적용되는 것인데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사각형을 하나 그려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도형을 그리기 전에 우리가 보통 선 두께를 표시할 때 사용하는 단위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기본 단위를 포인트로 바꿔서 사용하겠습니다. 컨트롤 R을 눌러서 눈금자를 표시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단위를 포인트로 변경합니다. 사각형을 그리기 위해 tool 패널에서 Rectangle tool을 선택하고 정확한 크기로 그리기 위해 artboard를 클릭합니다. 표시되는 대화창에서 가로 세로 100포인트를 입력하고 OK를 누르겠습니다. 일단 object의 색은 기본값으로 설정한 후에 fill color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troke에 적용된 gradient가 선이 아닌 내부에 칠해진 것처럼 보이려면 선 두께를 키워서 안쪽을 채워야 합니다. 자, 그래서 컨트롤 패널에 stroke를 클릭해서 패널을 표시하고 선이 path를 기준으로 가운데 절반 절반 그어지도록 Align Stroke를 센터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선 두께인 weight 값을 기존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인 100포인트로 입력하게 되면 object의 내부가 채워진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제 선에 들어가는 색을 단색이 아닌 gradient로 변경해 볼까요? Tool 패널에서 stroke를 클릭해 활성화하고 아래 세 개의 작은 아이콘 중 가운데 gradient 버튼을 클릭하면 gradient 패널이 활성화됩니다. 패널을 보면 stroke에 적용되는 gradient 옵션 3개 중에 가운데 Gradient Along Stroke가 포토샵의 angle gradient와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자, 이 gradient를 만들 때 주의할 점은 사각형이든 원이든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정사각형 혹은 정원이어야 하고요. 선 두께와 도형의 한 변의 길이가 같아야 정확하게 내부가 채워진 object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angle gradient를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들어 봤는데요. 자, 활용하는 방법은 gradient가 적용된 object를 아래 두고 그 위에 원하는 object를 겹쳐둔 다음 clipping mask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angle gradient를 만드는 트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